자, 이제 일반 동사의 규칙형의 문제를 한번 다루어 보겠습니다. 문제를. 자, 1번 뭐 jump는 뛰다는 뜻, 뛰다. 자, 뛰다인데 J, U, M, P. 특별한 경우 아닙니다. ed를 붙이세요. Ed. 자, 너무 틀릴까봐 걱정하지 말고 그냥 우선은 모르겠으면 ed 붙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jumped 하면 자, 뛰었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 push 했죠? P, U 밀다 ed. 그래서 이 문제를 풀 때는 혹시 모르는 단어들은 다 이제 뜻을 좀 외워두세요. 댄스는 좀 쉽죠? 춤추다. e로 끝나나요? 그래서 e로 끝났으니까 끝에 이렇게 d만 붙이면 되겠다. D만 이렇게. 자, danced. 춤을 췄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help. 역시 ed를 붙입니다. Ed. Helped, helped. 이렇게 해야 됩니다. 발음을. 자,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open, 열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open에다가 ed를 이렇게 붙입니다. Ed. 자, wait, 역시 기다리다. Ed. 이렇게. 혹시 모음 하나와 자음 하나 아닙니까? 사실 모음 하나가 아니고 앞에 모음이 더 있어요. 그래서 이때는 그냥 ed를 붙이는 겁니다. 자, wash. 씻다. Ed를 붙입니다. 혹시 모르는 단어들은 꼭 챙기세요. 자, close가 동사로 쓰인 겁니다. 일반 동사 닫다야, 닫다. 그래서 e로 끝났죠. 그러면 자, e로 끝났으니까 close에다가 이렇게 d만 붙이는 겁니다. D. 알겠죠? 자, 그 다음에 return은 자, 되돌아오다라는 뜻이에요. 또 물건을 되돌아오게 만드는 게 반환하다, 되돌려 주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return에다가 ed를 역시 붙이는 겁니다. 자, start 역시 ed. Agree e로 끝났죠. 동의하다는 뜻이에요. Start는 시작하다. 동의하다, 동의했다는 agree e로 끝나니까 여기 d를 이렇게 붙이는 겁니다. 아시겠죠? Smile 웃다, 미소 짓다. 여기 d만 붙입니다. 이렇게 e로 끝났으니까. 됐죠? Bake도 마찬가지입니다. 굽다 e로 끝났으니까 d를 이렇게 붙여서 구웠다 이런 말입니다. 자, y를 i로 고치는 게 아니죠. 조금 전에 제가 예를 드렸죠. 그래서 모음이죠, a는. 그래서 ed를 붙입니다. 그냥. 자, dry, 말리다는 뜻이에요. 말리다. Y 앞에 r이 자음이니까 이렇게 색깔 좀 바꿀게요. I로 고치고 ed 이렇게 붙이는 겁니다. Dried. 똑같네요. Cried 이렇게. 자, 예문에서 봤죠. Carry. Cry는 울다, carry 물건을 나르다.
이렇게 ied를 이렇게 붙입니다. Try는 노력하다, 시도하다니까 y를 i로 고치고 ed 이렇게 붙이는 겁니다. 자, worry, i, ed. 역시 y 앞에 자음이네요. 그래서 ied 이렇게 붙이는 겁니다. 자, 공부하다 study죠. 자, 이렇게 y를 i로 고치고 ed를 이렇게 붙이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여기는 자, 금방 하는 거기 때문에 한꺼번에 쭉 해볼게요. 자, stop, 멈추다. 모음 하나와 자음 하나예요. 그래서 stop에다가 p 하나 더 쓰고 ed. 여기 있는 것들은 충분히 좀 연습해 보세요. plan 모음 하나와 자음 하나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모음 하나와 자음 하나. 그래서 n 하나 더 쓰고 ed. Shop, 쇼핑하다. 모음 하나와 자음 하나가 있으니까 이렇게 씁니다. Clap도 마찬가지죠. Clap. 모음 하나와 자음 하나죠. 그래서 clap p를 하나 더 쓰고 ed 이렇게. 조깅하다 했죠. 모음 하나와 자음 하나 이렇게. Drop도 마찬가지입니다. P를 하나 더 쓰는 거죠. 자, invite는 초대하다는 뜻입니다. Drop은 떨어뜨리다고요. 그래서 초대했다는 e로 끝나니까 이렇게 invite에다가 d만 이렇게 붙입니다. 자, enjoy는 즐기다라는 뜻인데 y 앞에 모음이죠. 그래서 y를 i로 고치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냥 ed 이렇게 붙이는 겁니다. 자, reply 하면 대답하다는 뜻인데 y 앞에 자음이죠. L이. 그래서 reply 할 때 y를 i로 고치고 ed 이렇게. Live 살다. e로 끝났죠? 그러면 d만 붙입니다. 이렇게. 이해되시겠죠? 자, 이걸 이제 문제를 가지고 한번 다뤄볼게요. 자, 그래서 자, it은 날씨 얘기할 때 뜻이 없고요. 비 오는 게 멈췄다 할 때 오에는 이 stopped가 앞입니다. Play는 y 앞에 모음이니까 앞에 played ed만 붙입니다. Invite 이렇게 그냥 ed만 붙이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carry y 자음 y니까 앞에 것처럼 y를 i로 고치고 ed. Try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cried 이렇게 조심해야 되죠. N을 하나 더 쓰고 ed 이렇게. 그래서 여기 내용을 가지고 충분히 연습하시고 특히 마지막에 자음 하나 더 쓰고 하는 것들은 그때그때 나올 때마다 조금 암기를 해 두세요.